도우미, 신장개업, 부킹 노래방. 자, 아, 사실은 어, 대전에서 엑스포가 크게 있었죠. 그때 도우미란 말이 처음 나오고 나서 지금 이게 나쁘게 좀 쓰여서 그 도우미 분들이 굉장히 불쾌하다는 인터뷰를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아, 맞아, 맞아. 저평가됐죠.
예. 자, 도우미가 뭔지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좋은 의미의 도우미들도 많이 계시고. 예. 혹시 이런 거 뭔지 아세요? 도우미?
네.
예, 어떤 거 보셨습니까, 채기 씨?
어, 몽골에서는 그 버스 어, 버스 탈 때는 안에 들어갈 때는 그 돈을 받는 사람이 있어요.
네.
예.
아,
그래서 한국에 처음 왔을 때 그거 누구한테 돈 내줄 줄 알고 그냥 들어갔어요.
어.
그냥 들어갔더니 돈 받는 사람 없는 거예요.
아하.
그랬더니 아저씨가 돈 내세요. <laughs> 이런.
우리나라에서도 있었어요.
네.
예.
네, 예전에.
네. 디나 씨?
근데 저는 한국에서 그런 거 봤어요. 심부름 센터라고요.
예.
시켜만 주세요. 모든 게 다 해, 해드립니다. 그거는 궁금해요. 그거 진짜 다 해주나요?
다 안 해줍니다.
심부름센터.
아, 심부름센터.
아, 옛날에요. 카라오케 가봤어요.
네.
근데 거기 방에 들어갔는데요.
노래방 같은 곳에.
네. 어떤 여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얘 어디서 나, 누구지?
네.
근데 나중에 보니까 버튼 누르고 춤도 춰, 춤도 춰주고.
아, 디제이.
근데 나 진짜 돈 많이 벌겠더라고요, 그거 하면. <laughs> 그래서 이제 아저씨, 이제 쏘기로 했던 아저씨가 돈 많이 많이 줬어요, 그 도우미한테. 제가 그거 봤을 때 어, 어찌나 아까운지 제가 할 걸.
백화점 앞에도 그런 거 있잖아. 뭐 어서 오세요 뭐 그런 거 여자들 써 있잖아. 네, 주차할 때도 백화점 앞에 그런 거도.
어, 레슬리 씨, 어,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야, 일어나서, 일어나세요. 예.
여러분 어서 오세요. 백, 아, 백화점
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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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손님 여러분, 여러분 어서 오세요.
이쪽으로 오십시오.
주차장 이쪽입니다.
아.
어서 오세요.
아, 귀엽다. 에 대해서.
자, 아제르바이잔의 디나 씨?
우리나라에서는 재미있는 직업들이 너무 많아요.
뭐 있어요?
아, 특히 뭐 결혼식 때나 그렇게 웃어주는 사람들도 있고요. 사람 죽으면 울어주는 사람들도 있어요.
결혼식 때 웃어주는 사람도 있어요?
아, 아니, 사람 죽을 때는 이렇게 아줌마들이 몰라서 일부러 이렇게
네, 같이 울어주고.
아, 위로해주고.
아, 위로. 어떻게 우리 뭐 이름 몰라갖고 그런 사람. 그런, 네, 그 돈 받고 근데 진짜로 울어요.
그거 하고 돈을 받아가는 거예요? 정식 직업이에요,
그게 다른 우리는 무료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통곡사. 그 통곡사 직업이 있네요. 어, 일본은 뭡니까?
예, 으, 결혼식 때 와서 울어주고, 야, 울어, 울고 이렇게 기뻐 이렇게 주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어. 그래요. 인, 인도에서.
네, 인도의 결혼식 때 거기 북쪽에, 보통 북쪽에 남자들이 말 타고 와요. 말하고 거기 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타고 왔거든요.
예.
근데 그 말 빌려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같이 가야 돼, 그 사람이. 같이 안 가면 말 좀 그냥 <laughs> 신랑 데리고 어디 나가면 어떡해.
그 진짜 인도는 돈, 돈 많이 드네요.
그런 거, 그런 것도 있어요, 진짜.
이게 그래서. 예.
우리나라에서는 극장이나 뭐 어디 그렇게 큰데 가면은 화장실 있잖아요.
예.
화장실 입구에 아줌마가 앉아 있어요.
왜요?
보통 그 좀 나이 먹고 아줌마 앉아 있는데요. 화장지, 화장지 그 화장실에서 화장 쓴 화장지 팔아요.
아.
그리고 <laughs> 들어올 때 물어봐요. <laughs> 지금 뭐 하러 오셨습니까?
아. 아, 화장실을 갔는데.
아니 왜냐면 길게 길게 이렇게 주고 이제 똥 똥 똥 똥 싸면 한 사람한테 더 비싸게 팔고 이렇게 길게 이렇게 줘요.
아. 어. 아. 밑으로 파나 보다.
저 디나 씨, 디나 씨, 저 아제르바이잔에서 한국어도 가르치시잖아요.
네. 네.
저 똥 사, 싸는 거 말고 다른 표현도 있잖아요.
똥 놓는 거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똥, 똥 놓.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아, 소변이요?
아, 똥 싸는 거에서 눕는 걸로 바꿔.
<laughs> 어, 대변, 소변.
<laughs> 아니, 뭐, 예.
변, 변.
자, 한국에만 있는 특이한 직업 이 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달의 기수.
아하.
자, 어, 외국은 혹시 배달 안 해줍니까? 배달해주는 나라, 피자 말고요. 피자 말고 혹시 음식 배달해주는 나라. 사오리, 일본은 뭐 배달해주나요?
오스시, 스시, 라면.
변또. 스시, 스시. 라멘.
자, 초밥, 초밥, 라면.
예. 라면도 배달해주고요.
예.
모니카 씨?
인도에 다 뭐 우유나 신문이나 다 배달하고 근데 팁 받아요. 한 달 끝나고 한 달에 한 번씩 돈이 받으니까 근데 팁 받는 거예요.
어허.
한국에서 팁 받아요.
어, 한 달에 한 번씩.
좀 특이, 어, 상팍 씨.
네, 우리나라에서는 피자 빼고는 다른 거 별 배달 안 해주더라고요. 근데 한국에서 떡볶이하고 순대도 뭐 무슨 오천 원 이상이면 또 <laughs> 배달해주고.
예, 배달해주죠.
그렇죠.
맞죠?
우리나라 짜장면 안 못 가는 데 없죠? 웨슬리 씨 뭘.
그 기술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어디 가든지 전화만 하면은 찾아와요. <laughs> 짜장면 시키신 분! <laughs> 너무 신기해요. 전 배우고 싶어요.
진짜 연예인들, 매니저들도 많이 시켜요.
<laughs> 추척해서.
뭐, 뭐 케이비에스 별관 앞에 하얀색 배녀 뭐 이렇게 하면 또
예, 예. 그렇죠. 예.
바닷가 가서도 오고.
배달도 오고. 예.
이창민 씨가 처음 유행시켰던 건데.
뭐라고요?
한강, 한강.
한강에서도.
네, 치킨, 피자.
한강에서도.
맞아, 맞아. 한강에서도 배달 와요. 다 와요. 다 와요. 어디든 가요.
사울이 뭐라고요?
학교 운동장 같은 데서 좋아요.
학교 운동장.
<laughs>
못 가는 데가 없죠? 우리나라에 자장면 배달 안 되는 곳은 휴대전화도 안 터지는 곳입니다. 예.
맞아요. 전화도.
좋습니다. 자, 일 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만 있는 특이한 직업 일 위입니다.
대망의.
대리운전입니다. 외국 여성들이 봤을 때는 그렇게 그게 신기했대요.
대리운전이요?
예.
아, 다른 나라에 없어요?
대리운전.
없나?
자,
근데 제가 보기에 이게 되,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도 생겼으면 좋겠어요. 중국 사람도 뭐 술 많이 먹잖아요. 근데 우리 만약에 뭐 술 먹고 나서는 뭐 거리가 막가 이렇게 떨면서 갔거나 아니면 그냥 차 거기다 놓고 택시 타고 갔거나 되게 불편해요. 근데 한국에서 마음에 놓고 편하게 술 먹고도 안전하게 집에 갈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은 것 같아요.
네, 중국보다 베트남의 대리운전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왜요?
왜냐하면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오토바이 많 타고 다니잖아요.
예, 예.
술 먹고 오토바이 타면 진짜 위험해요.
아, 그렇죠.
죽는지도 몰라요.
아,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그래서 진짜 대리운전 너무 필요해요.
또 이 우리나라에선 이 직업이 사랑받는다. 네, 디나 씨. 어떤 직업이 오늘 참 궁금하네요, 아제르바이잔이. 예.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인기, 제일 그렇게 유명한 직업이 백수예요.
네?
백수요?
누워서, 어, 누워서 돈 버는 거는 사람들이 막 다 그렇게 하고 싶어 해요. 인기, 예, 백수, 백수.
어느 나라나 그거는
아, 누워서 뭐 놀고 먹으면서 이렇게. 오빠, 예.
오빠.
우크라이나의 정치인, 정치인 아주 어, 유명해요.
존칭?
예. 정치인.
정치인, 정치인.
정치인. 왜요?
네. 아, 돈 많이 벌어.
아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짧게. 돈 많이 벌어.
감사합니다.
정치는 사실 돈 벌려고 하는 직업은 아닌데.
네.
네.
영국에서는 인기 있는 직업이 과연 뭘까요?
어린 여자들이 Prince William and Harry 왕자님하고 결혼하고 싶다.
맞아, 맞아, 맞아.
공주님 되고 싶다.
윌리엄 왕자랑 결혼하고 싶다.
맞아, 맞아.
왕, 왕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공주가 되는 게 꿈이죠.
네, princess 되고
근데 물어볼 게 있는데 그 왜 왜 그렇게 왕자분이 그렇게 인기가 많으신 거예요?
Princess. 신드롬,
어떤 이유에서?
그러게.
로얄 패밀리니까.
아, 권력이 있어요?
네. 아,
저
근데 왕
정, 정치적은 파워 없어요.
아, 정치적인 파워는 없는데
네, 그냥 심볼.
심벌. 어, 그냥.
아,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서
그렇죠,
저 장우혁 씨. 정말 신분 상승의 욕구가 있으실 때는 우리 모니카를 만나시면 됩니다.
모니카!
아, 왜, 왜, 왜?
아니, 남자친구가 있어.
인도의 왕족이십니다.
아,
예.
아, 정말로요?
예, 갑자기 이러다가 뭐 기분 나쁘면 여기 얼마야 케이비에스 뭐 물어보고 그러세요. 얼마야? 물어보고 그러세요. 예. 깜짝깜짝 놀래요.
얼마인데?
예.
아니에요.
인도 집 사 층짜리 올리셔가지고요, 이번에 큰 거 하나.
우리 너무 먼 친척이어서 그렇지 다 왕가더라고요.
<laughs> 잠깐만, 이거 대강 안 넘어가겠습니다.
아니, 김, 그 시조가 김춘추 아저씨니까 왕이셨잖아요.
네.
맞아요.
먼 친척이어서 그렇지 왕가였더라고요, 다.
저는 이순신 장군. 난 김유신 장군.
거기 지금 이렇게 봐도 주몽 같으세요? 이렇게 그냥 보시면.
지금, 예.
해모수 아니야, 해모수.
알겠습니다. 자, 아, 우리나라에 있는 여러 특이 직업을 봤습니다. 아, 처음 엑스포 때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바로 도우미란 이름이었었는데 그게 어, 의미가 퇴색돼서 정말 예쁘지 않게 사용하는 경우가 가끔 있는 것 같습니다. 도우미, 진정으로 도움 주는 분들이 썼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윤도현 씨. 네. 우리나라에서 여행지를 추천하신다면 어디를 한번 추천하시겠습니까?
어, 여행지요? 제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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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왜 제주도를?
아무래도 뭐 좀 따뜻하고, 뭐 경치 좋고.
예. 경치 좋고. 김 씨께서는?
저는 제가 태어난 춘천.
춘천이요?
어, 저기 레슬리, 레슬리 춘천 토박이신데.
어, 저는 춘천. 춘천 토박이지.
네, 그래서 그런지
춘천에서만 오 년 계셨어요.
레슬리 씨가 워낙 그래서 그런지 좀 느낌이 역시 춘천 사람이신 것 같아요.
예.
춘천의 느낌이 나요?
네, 춘천.
고향 사람 만나셨어요, 레슬리 씨.
너무 반가웠어요.
네.
예. 춘천을 왜 추천하고 싶으세요? 레슬리는 왜 춘천이 좋아요?
여기 강
뭐 산도 있고 뭐 호수도 많고 경치도 좋고 닭갈비도 맛있고 당연하죠.
그 유명한 호수 있죠.
사람도 진, 친절하고.
아,
질문이 있는데 춘천 사람들이 닭갈비 막국수밖에 안 먹어요? <laughs> 진짜 그거밖에 없어요.
춘천 얘기하면?
아니, 길 걸어가면
어? 어,
레슬리 잘한다.
닭갈비 막국수, 닭갈비 막국수.
아니 그게 유명한 거예요. 춘천에서는
유명한 거죠.
유명한 거니까.
네.
원조는 거기니까.
아니 지금 춘천에 대한 결론을 김 씨가 해주는 게 아니라 레슬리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아니 지금 에바 씨가 질문이 되게 좀 한심했어요.
진짜 식당 어디 가서 그랬어요.
아니에요. 그러면 영국은 축구만 해요? 말이 돼요 그거? 본인이 얘기해놓고도 미안하죠?
그러게.
그러니까 영국에서
베트남은 쌀국수만 먹냐고 물어보는 거랑 뭐가 달라 진짜.
레슬리한테 사과해요 빨리.
예.
어, 미안해요.
아니 그런 농담 많이 하죠. 베트남은 뭐 쌀국수만 먹냐는 얘기도 농담들 많이 하죠.
근데 베트남은 쌀국수 그렇게
몽골 사람들이 학교 학교 갈 때 말 타고 가는 거랑 그런 거죠.
네. 그렇죠.
그런 오해죠 뭐.
그러니까 사실은 좀 가지고 있는 선입견들이 좀 있는데 아닌 게 아니라 궁금하게 보일 수 있어요. 춘천은 막국수와 어, 닭갈비만 먹느냐. 좋습니다. 과연 외국에서 손님이 온다면 여러분은 어디를 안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준비한 앙케이트입니다.